어, 박았는데.
박았어, 박았어.
응, 기다려, 기다려.
박았어, 박았어. 박았어.
다 와서 왔어?
어, 버텨. 그냥 텐션, 텐션 주고 있어, 그냥.
박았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텐션 아니. 줘야 돼, 이거 줘야 돼.
그냥, 그냥 풀어놓는다고?
어. 줄이 굵어서. 와, 다 나왔는데.
응, 다 왔어.
아, 어, 있어, 있어.
빨리 끄집어냈어. 빨리 끄집어냈어야 돼. 올려, 올려, 빨리 올려.
그렇지, 있어, 있어.
어, 빨리 올려, 쭉 올려요. 쭉 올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왔어, 나왔어.
어, 쭉, 쭉 올려. 빨리 가, 빨리, 빨리 제압해야 돼요.
아니야, 아니야. 박았어, 박았어. 아씨, 이거 크다. 이건 큰 건데, 자발인데.
좀, 좀, 나 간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제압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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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감아, 빨리 감아, 빨리 감아, 형님.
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감을 수가 없어, 이씨.
빨리 감아. 그냥 빨리 감아야 돼. 어, 그렇지, 그렇지. 올라왔다. 어, 올라왔다. 어, 쭉 올려.
응, 나왔어.
됐다. 올라왔다. 다 올라왔다. 어, 빨리 감고, 어, 빨리 오고, 빨리 좀.
나이스.
오케이, 왔어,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다.
기주가, 이 깜, 깜치가 우리,
어이, 그렇지.
깜치 와가지고,
이야, 왔다, 왔어. 축하드립니다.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깜치 와가지고.
생새우. 던지자마자 생새우. 이야. 야, 씨, 들고.
야, 정업입니다.
응.
유휴, 우후.
나왔어.
대박이야, 대박.
저, 저 사진 한번 찍고.
어우, 찍어야지. 자.
어. <laughs>
이야, 오유. <laughs> 축하드려요.